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선물 리스트 작성하는 날이에요.
왜 저기
이거 누가 너한테 전해주래.
응? 누가?
모르겠어. 그냥 남자였는데 머리는 좀, 좀 긴 것 같고 잘생, 잘생겼어. 응, 잘생기고.
맞아요.
저 잘생겼단 말에 설렜어요.
그리고 너무 시대에 맞지 않은 옷을 좀 이렇게 갖춰 입으신 거 보면 드라마 팀인가?
아, 김밥 식었어요.
드라마팀엔 잘생긴 사람 없어요.
그 저도 나중에 알았지만 어떻게 된 일인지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.
아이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. 뭐지? 연애 편지인가? 음. 은석인가 보다. 전해줘야겠다.
이렇게 된 거였은
다시 돌아가자.
뭐 별거 아니겠지.
네. 뭐해?
어? 나 선물 리스트 쓰고 있어.
뭐야 이게?
그래야지 나중에 고민 안 할 것 같아서.
이건 뭐야? 너가 쓴 거야 이것도?
아니, 아까 누가 전해주라 했는데 별거 아닌 것 같아.
응? 연애 편지일 수도 있잖아.
아, 그런가?
읽어봐야지.
저 다시 심장이 뛰어요.
에?
예수님의
예수님의 선물 리스트?
뭐야?
현타 왔어요.
난 진짜.
예수님은 나 하나로 충분하다 하셨는데 저는 예수님 생각도 안 하고 세상만 바랐어요.
어둠을 찢으신 한 줄기 빛이 우리에게 임했네. 그 아름다움이 영원한 나라에 우리 초대하네. 그 아름다움에 우리 살아가네.
완성하고 이루실 당신의 영광, 하나님 나라 우리 모두 함께 이뤄낼 주의 나라. 영원한 교제 우릴 초대하네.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 우릴 초대하네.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한 줄기 빛이 우리에게 임했네. 그 아름다움이 영원한 나라에 우릴 초대하네. 그 아름다움에 우리 살아가네.
이미 완성하고 이루신 당신의 영광, 하나님 나라 우리 모두 함께 이뤄낼 주의 나라. 영원한 교제 우릴 초대하네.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 우릴 초대하네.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. 지치지 않는 그 사랑이 찾아내 밝히시네. 사랑이 찾아오지 못할 것 같던 곳, 빛이 절대 바라지 못할 것 같던 곳 지치지 않는 그 사랑이 사단의 밝히시네. 영원한 교제 우리 초대하네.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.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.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 영원한 교제에 우릴 초대하네. 당신이 밝히신 그 나라 안에서. 어둠을 찢으신 한 줄기 빛이 우리에게 임했네. 그 아름다움이.
꿈에서 깨어나 간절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. 내 맘속 바람과 거창한 아름과 오늘을 기도해.
Way. 나에게 주어진 힘은 오직 기도뿐인걸. Lord, I need you, Lord. 내 두려운 맘 주님께 맡기네. Lord, I love you, Lord. 내 기쁜 맘 다 주님께 드리네. 잠에서 깨어나 뜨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. 내 맘속 바람과 설렘한 아름과 오늘을 기도해. One day I will find a way. 내 힘으로 되는 건 하나도 난 없는 걸. Someday I will find your way. 나에게 주어진 힘은 오직 기도뿐인걸. Lord, I need you, Lord. 내 두려운 맘 주님께 맡기네. Lord, I love you, Lord. 내 기쁜 맘 다 주님께 드리네.
Help me to touch you. 나 두려울 때 주님을 의지하고 난 무릎을 꿇고서 Help me to pray to you. 나 모든 순간에 기도하고 기도하기 원해. Lord, I need you, Lord. 내 두려운 맘 주님께 맡기네. Lord, I love you, Lord. 내 기쁜 맘 다 주님께 드리네. Lord, I need you, Lord. 내 두려운 맘 주님께 맡기네. Lord, I love you, Lord. 내 기쁜 맘 다 주님께 드리네.
주로 날 사랑 내 숨결에 스며든 바람을 타고 우리 주로 난 인해서 내 맘은 알아. 그래 주 없인 안 된다고. 내 맘에 빈 곳이 그래 주 없인 안 된다.
그렇게 생각했었지. 주 없이도 살 수 있다고. 주 없는 나의 하루도 괜찮을 것만 같았어.
희망을 잃은 사람들, 나는 그곳이 싫더라. 주 없는 나의 미래는, 주 없는 나의 미래는 꿈없는 현실이더라. 주로 난 사랑 내 숨결에 스며든 바람을 타고 우리 주로 난 이래서 내 맘을 알아. 그래 주 없인 안 된다고. 내 맘에 빈 곳이, 내 맘에 빈 곳이 주 없인 안 된다. 나의 두 눈을 감으면 내 앞에 있던 주가 그려지더라. 그 서로 사랑했던 두 손을 잡던 주가 그려지더라. 내 앞에 있던 주가 그려지더라. 그 서로 사랑했던 두 손을 잡던 주가 그려지더라. 주로 난 사랑, 주로 난 사랑, 주로 난 사랑.